자, 공부를 한번 해버리죠. 이제 궁금하면 오공이라고 해요. 오공이라고 해요. 이게 지금 우리가 공부하는데 이게 좀 복잡해. 첫째 적응을 하셔야 돼요. 민간명이 있어요. 그죠? 특히 나물 종류는 지역별로 이름이 다 달라. 민간명이 있고 학명이 있어. 학명. 학명. 대개 이제 학명이라 하면 제가 학명을 정리하잖아요. 학명을 정리해놨는데 학명이 있고 또 이제 그 예를 들어서 이제 그 초본류나 목본류는 또 그쪽도 식물도 전공자들이 부르는 이름이 따로 있기도 해요.
아니, 속이 돈
그리고 또 이거 한의학 쪽에서 부르는 이걸 보고 본초명이라고 해요. 본초명.
음.
그러다 보니까 헷갈려. 뭐 지네 그러면 될 건데 오공 이러니까 또 이거. 아 그래 오공.
우시가
지네. 낮에 이제 저도 낮에부터 이제 계속 영상도 유튜브도 보고 하니까 저기 15마리라네 지네가.
우와.
그러니까 다리가 있대. 근데 저것이 또 특징이 있다네요. 다리가 앞쪽 다리는 짧더만 보니까 그 설명하는 거야. 뒤쪽 다리가 길어.
예, 예. 그래.
그것도 얘들이 저 많은 다리를 동시에 움직여서 가는 것도 아니더만.
다른
급하면 저 중에 세 개씩만 골라갖고 딛고 날르더만 세 개.
그런 것도 있구만.
그래갖고 걷는 거 보니까 건너뛰어서 하나씩 가는데 정확히 앞에 있었던 자리에다 그거를 들어.
음.
그러니까 전진할 거 아니야. 그래서 이렇게 신기하더만. 그것도 징그러운 게 참 그러죠. 몬도가네라 그러지. 막 이상한 거 먹는 사람들은. 그것처럼 지네를 탁 다리를 탁 떼는 거야. 영상으로 보여줘. 아저씨가. 살아있는 게 약이라면서 그러면 탁 먹더만.
오.
먹어. 그래가지고 이거 윗속에 들어가면 거기서 독을 내뿜는데 그게 약이라는 거야. 막 그거는. 민간에 그런 게 있습니다. 시골에서 뭐 지네 먹는 것은 아무것도 아니니까 나는 생기 먹은 것도 봤다니까. 그래서 빨간 있잖아요. 나라 필 때 그 생기 나오고 먹는 거
나와.
그렇게까지 리얼하게.
봤다니까. 예?
아니 새끼 째까는 거 먹어.
선도 없이 사람들도 먹는 거 나도 봤어요.
아니 지네가 허리가 아픈데 좋다고 해서 그걸 밀가루에 찍어서 먹었다는 말 나도 들었어요.
튀겨서도 먹고
나도 닭에다 닭
진짜.
닭무시로도 먹고.
자자.
먹여?
이제 허리 아픈데 먹으면 효과 있냐 없는가 보자고.
다친데.
그래서 우리가 세간에는 하도 말들이 썰이 많으니까.
예, 예.
자, 지네가
너무 들어.
허리에 좋다는 거야.
예,
그러면 제가 확대해가지고 허리, 그랬지. 관절이 좋다고 해.
예.
다친데.
그럼 보십시오. 허리 아프단, 그 허리 아픈 거하고 전혀 상관이 없어요. 결론적으로. 근데 지네를 그 먹는 이유는 민간에서는 뭐냐면은 생긴 형체하고 우리 몸에 적용되는 부위하고 일치를 시켜서 이해를 하는 경우가 많아요.
음.
아,
예를 들면 팔다리가 아프면 우슬을 먹는다는 거 알았죠? 아, 또 우슬, 쇠 무릎이라는 뜻이야, 말 그대로.
예, 예.
소우자 무릎슬, 우슬 그래.
옷을
예.
근데 그것만 있는 게 아니라 이 관절이 아플 때 송절이라고 해서 소나무 마디를 이렇게 썼단 말이야. 예를 들면은. 또 허리 아플 때 어때요? 가장 가는 허리를 가지고 자기 체중의 몇십 배를 끌고 다니는 놈이 있어.
응?
개미가 그래.
뭐야?
그것도 물면 고약한 불개미가 정력이 좋다고. 이?
응?
아이, 한때 또 불개미 아저씨들 엄청 젖었다니까.
찾으러 다닌 사람 있었어요.
아, 개미가. 왜? 그 짧은 허리로 그걸 어마어마한 힘을 쓰잖아.
오시지. 식사 더 오시지.
그래서 이게 지네도 이게 마디마디가 우리 이 관절에 좋을 거라는 믿음이 있었겠죠. 이해 아시겠죠? 그 전제로 한번 보십시다. 책에는 어떻게 쓰는지. 자, 일단 보시게. 평간식풍약이야. 풍 맞았을 때 먹는 약이다. 풍 맞았을 때. 그러면 봐. 풍을 맞으면 어떤 증상이 와요? 일단 땡기거나 늘어지거나. 예. 땡기거나 늘어지거나. 일단 드러난 증상이. 그러니까 이게 늘어나거나 땡기는 것은 뭐예요? 근육이나 힘줄의 문제죠. 뼈의 문제가 아니라고. 뼈가 오그라들 일이 없잖아. 이것도 버티고 있는 근육이든지 힘줄이든지 이거의 문제지. 그래서 뭐라고 되어 있어요? 평간. 이게 간 기운 센 사람들은 조심해야 된단 말이야. 어? 간 기운 센 사람들은. 이게 평간시킨다는 말은 뭐예요? 간 기운이 센데 원래 상태, 평상시 상태로 돌려놓는 약이다. 그렇게 하니까 어때요? 땡기거나 늘어진 것도 정리가 되더라. 그렇게 그것 말이에요. 그 말이 평간식품약이라는 거예요. 간을 좋게 하는 약이라는 말. 간을 좋게 하는 약. 근데 이제 부수적인 그 효능들이 있어요. 한번 살펴볼게요. 근데 징그러워, 이게. 여기 약초가도요, 진짜 올 여름에 약초 징그럽다니까. 어디서 나온지 모르지만, 지네 사촌이 있어. 요만한 것이. 그림 하나 걸려.
예.
엄청 나옵니다. 엄청 나와. 화장실도 막 많이 다니고. 아침마다 그거 정리하고 내가 한다니까.
제 있을 때는 맨날 많아요.
이제 시골은 어쩔 수 없는 그런 환경인데,
거기 앉아. 거기 자리 있어. 너 앉을 자리 아니. 내 자리에 일로 와.
이제 집을 혹시 지으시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뭐가 있냐면, 이게 판넬로 지어진 집이잖아요.
내 자리야.
그러다 보니까 여름이 되면 습으로부터 자유롭지 않아요.
저 앞에 앉아. 안 돼. 거기 내 자리라니까.
사실. 냉난방은 잘 되는데 살아보니까
내 자리야.
살아.
습에는 취약해. 온도차가 있다 보니까. 여름이 좀 그래요, 여름이. 그래서 냉난방은 잘 됩니다. 결론적으로.
숫자. 왕지네과의 왕지네의 전초 건조한 거죠. 봄과 가을에 포착한다는 거죠. 아이고, 보인대로 저 잡겠지. 인터넷 조회보니까 저걸 또 양식한 사람도 있더만요.
예, 양식하는
양식을 하더라고, 막. 아, 이래가지고 잡아서. 또 굳이 또 그걸 두고 뒤로 갔습니까?
섬에 가면요. 섬에 가면 돌멩이 대신에 지네가
아, 아가씨들하고 같이 앉으려고.
그래, 그래 가세요. 태희 씨 자리 좀 내주시길래, 오빠한테. 옆에.
무슨 소리요?
아니, 형님 가나가 올라가서
나이
네.
근데 지네 말릴 때 어떻게 말리던가요?
뜨거운 물에 담가갖고 집에 갖고 막대기 딱 꽂아갖고
핀으로, 그죠? 우리가 그건 봤어요. 책에 기록된 이렇게 돼서 죽편에다가 대나무 편편에 가지다가 핀으로 꽂든지 실로 묶든지 해서 이렇게
실로 묶어서. 네. 실로 묶어서 건조해놔.
그렇게 말렸대요.
지네를 가운데 묶어서 건조해놔.
아니면 살짝 끓는 물에 데쳐가지고 말리기도 했다.
네, 대체해서 지금
얘기는 그렇게 돼 있습니다.
네, 그냥 사는
이제 뭐 다른 이름 오공이라고 하고 벌레 칠자를 빼가지고 적조고조 다리가 빨갛습니까? 근데 우리 그 지네 보면 약간 누르스름하던데
아, 두 종류예요. 빨간 거하고 노란 거.
빨간 것도 있어.
아,
하여튼 이게 수동 지네는 다리가 노란색 같아요.
예.
아까 저기 걸음 많이 난 그거예요?
네. 빨간색인가요?
독성이 더 강하다고 그러지, 이렇게 말은 그렇게 하고.
다리가. 자, 그거는 적조 다리가 빨간 놈도 있나 봐요. 철종이라고 백각 다리가 100개라는 거예요. 100개는 아니겠죠. 많다는 뜻이기도 하고 일백백자는 뭐다고요?
진짜 그게?
올이라는 뜻이 있다겠어요. 올 전체. 전체란 말은 뭐예요? 많다는 뜻도 한편으로 있겠잖아요. 다리가 많은 벌레다는 뜻이겠죠.
팔이
저는 안 받았어요, 이거.
그 중에 이제 머리 때리고 올라오면.
자, 성질은 따뜻해요. 성질은 따뜻해. 그 다음에
장난가. 충청도서.
맛은 매운맛이야. 그러니까 뭔가 뭉친 걸 풀어줄 거야. 그죠? 매운맛을 풀어준다 그랬어요?
예. 독이 있고
독이 있어. 독이 있어요.
간으로 가고.
귀경은 간으로 가. 간으로. 간으로. 근데 효능은 뭐냐면 풍. 풍은 바람은 간하고 관련 있는 거예요. 우리가 풍을 맞아. 현실적으로 현대의학에서는 그것이 정리가 됐잖아요. 뇌경색, 뇌졸중이라고 하잖아. 이것은 한의학에서는 간의 문제로 보는 거란 말이야.
아, 내가 그때라고. 아, 맞아, 맞아.
간 기운이 세다는 것은 뭐예요? 성격이 야물다.
남다. 급하고.
저 밑에.
태유다.
걷다.
어?
성격이 태유다.
그런가요? <laughs>
메이커로.
아니, 왜 착한 어린이를 또 거기다 비교해 불어?
아니 너무 또 고개 숙이고 열심히 공부한 거 같았어.
이게 간의 그 기운은 목 기운이잖아요.
네.
목의 기운이 어떻던가요?
뻗어 올라가.
끝까지 갈 수 있는 데까지 가요.
아, 뒤를 잘 안 봐요.
갈 수 있는 데까지 가요.
내가 그러고 있어.
이제 뭐가 탁 걸려요. 이렇게 돌이 탁 걸려요. 그러면 어때요?
내가 그러고 있어.
옆으로 돌아와서 결국에는 또 올라가.
올라가 버려.
아, 말리면 안 되네.
독한 놈이네.
그래서 간 그 기운을 설명을 할 때 목알 곡 직이란 구불곡 고저직 그래요.
내가 지금 그러고 있어.
음,
굽은단 말이 무슨 말이에요? 굽었을 때 다시 하고 끝까지 올라가는 거예요. 이게 우리나라 보면 나무가 올라가면 몇 층까지 올라가던가요?
음,
되게 몇 층 높이까지? 7층까지 가보던가요?
음.
4층까지 올라오더라고. 제가 광주에서 4층 사무실을 썼는데 광주 그
음,
30m, 30m.
시목이 은행나무잖아. 4층까지 올라오더라고. 그 눈높이까지 올라와.
음,
이 말은 뭔 말이냐면 한때 우리 건강을 위해서는 땅 기운을 밟아야 한다는 이야기 많았어요. 예전에 아파트도 로열층은 몇 층이었어요?
네.
5층.
7, 8층 이야기했어요. 우리 세대 때. 7, 8층이 가장 적절했나 봐. 좀 더 올라가면 너무 높은 거에 대한 인식이 안 됐을 시절에는 좀 그랬던가 봐. 근데 결론은 뭐였다? 땅 기운이 올라올 수 있는 기운이 뭐였다? 위로 올리는 기운이
그 정도다.
7, 8층?
4층 정도.
4층, 5층.
더 모르겠어요. 메타세콰이어 담양 같은 데도 더 올라갈 수도 있겠죠.
그게 30m던데.
예, 그러니까. 근데 땅 기운이 밀어 올리는 힘이 그렇게 우리나라에서 수종에 따라 다르겠지만 보편적으로 소나무나 이런 거 보면 그렇게 높잖아요. 따지고 보면.
그래서 다른 데서는 땅 기운도 좋은 기운이 강한 데야 많이 올라가지.
그래요.
예, 기운이 약한 데는 많이 못 올라간다고 해요.
하여튼 그래요. 그래서 간 기운이 세다는 것은 끝까지 치고 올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기운을 어디로?
신입생이 박수 쳐줘야 되는
머리 쪽으로 치고 올라오다 보니까 푹 맞는 거예요. 뇌경색, 뇌출혈이. 그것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요 식풍이라는 것은 뭐냐면은 간에 좋은. 그 다음에 지경, 이 경자가 당길 경자예요. 땡기는 것도 멈춰주고 땡기는 것도. 푹 맞았을 때 먹는 거란 말이에요. 그 다음에 독을 풀어준다. 독을 해독시키는 기능이 있어요. 해독시키는 기능. 그렇게 종기 나오고 이런 데도 바른 거예요. 이게 그 자료를 보시면 뒤에 정리해놨어요.
이게 산결이라는 건 뭐냐면 뭉친 걸 풀어준다는 뜻이 있어요. 그죠? 뭉친 걸 풀어준다는 뜻이 있어요. 그러니까요, 간 기운이 세면요, 이게 유연성이 확보돼요.
경직.
경직.
경직이 되잖아요. 간 기운이 풀어져야 돼. 경직이 돼요. 그래서 실제로 이렇게 풍을 맞았다는 분들 있잖아요. 그분들 일상을 보면, 생활 패턴을 보면 굉장히 책임감이 강하신 분들이라고 해요. 왜냐하면 자기 기준이 확고하기 때문에 그거를 스스로 못 지키면 죽는 사람들이에요. 그러면 내 기준이 똑바르기 때문에 남의 기준이 틀린 걸 봐요, 못 봐요?
뭐,
못 보냐고요. 그게 문제예요. 그게 문제. 이게 지금 사회적인 교육을 많이 하잖아요. 틀리다고 인식하지 말고 제발 좀 다르다고 받아들여라. 다름을 인정해라. 이런 소리를 간 데마다 교육을 시킴에도 불구하고 내가 어째 세상에서 제일로 똑바로 산 사람은 누구요?
아유,
나라고 믿는 사람이 많단 말이에요. 자, 통락이라는 건 뭐예요? 자, 이 간기운이 우리가 이제 그 장상을 공부를 하니까 언젠가 간 공부를 하겠죠. 간이 하는 기능이 있어요, 우리 몸에서. 흐름을 주관해요. 흐름을 주관하는 그 원리는 여러 가지입니다. 우리 집 비장에 운활하게 해서 영양을 이렇게 나르는 기능도. 그 다음에 우리 폐의 선발 기능, 뭐 이런 것도 여러 가지 복합적인데, 이것이 흐름을 주제예요, 간이. 흐름을. 이렇게 물 흐르듯이 흐름을 주제예요. 내 마음도 물 흐르듯이 흘러가면 좋은데 탁 막혀. 이게 울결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간화 얘기했는데 간이 스트레스 딱 받으면 그런 흐름을 탁 막아. 그래서 변비도 와요. 흐름을 탁 막아. 간화 변비라고 해요. 스트레스 변비. 이게 세상 이치야. 간단하다니까. 여성들이 여행 가면은 맨날 며칠 화장실에서 일 못 가고 집에 와서 해결해. 안타까운 경우가 많아요. 이런 경우 장소가 바뀌거나 낯선 곳에서는 안 돼.
손 떨지 마라.
거짓말처럼 아무 문제 아닌데도 그래.
여자 성격 이상한 거네.
응?
여자들 성격 이상해.
그래서 경락의 흐름조차도 막아.
어떻습니까?
그래서 그거를 이게 있잖아요. 통을 맞았어. 그러고 탁 이게 오그라들었어. 이렇게 오그라들어. 피가 흐른다고 안 흐른다고? 피가 안 흘러. 피가 안 흐르면 금방 괴사해본다니까. 18이 날라와 버려. 그런다니까요. 이 흐름이 굉장히 약한 그룹이 있어요. 노인들, 요양원에 계신 분들이 흐름이 약해요. 흐름이 약하다 보니까 흐름이 약한데 딱 와상에 놓여있죠. 침대에 놓여있으면요, 흐름이 탁 끊기면서 뭐예요? 바로 거기서 괴사가 일어나요.
부덕이 생겨본다니까. 부덕이 생겨버려요. 그리고 못 보셨죠?
그러니까 자꾸 이렇게 이렇게 하더만.
그래서 바람을, 공기를 공급해주는 그 뭐예요?
욕창 생기잖아.
욕창 그걸 팔아야 이 바람을 이렇게 뒤에서 나오게 그거죠.
패드. 예. 욕창 패드.
풍을 맞으면 경락의 흐름이 이게 기가 어때요?
그래도
피를 끊고 한다 했죠. 경락의 흐름이 끊긴 거예요. 이게 기능이 끊긴 거예요. 기능이 피로 온다니까. 기능이 경락이 끊어진 거예요. 경락이. 그러다 보니까 피의 흐름이 원활히 안 해요. 원활하지 못해요. 그러니까 이렇게 딱 걸리면 어때? 얘가 따뜻하겠어? 차겠어?
차요.
차갑지. 이치란. 지금 여성들 중에 내 손발을 항상 차열하는 분들이 계시다. 양들이 계실 거예요. 왜 그러겠어요? 흐름이 원활하지 않아요. 특히 여성들은 뭐겠어요? 이게 우리 세대만 해도 역할이 그러다 보니까 평생 지울 수 없는 억울함이 있어요. 여성들은. 이게 부처님 시대부터 한 얘기야. 여자로 태어난다는 건 태어났을 때 축복받지 못하고 또 부모를 떠나서 나무 부모를 모셔야 되잖아. 이 기가 막힌 일 아닙니까? 씨발 똑같이 태어났는데 우리 엄마도 못 모신대. 생전 전부 조상들 제사 다 모시지. 미쳤어. 보도보도 조상들. 그것도 이 서방놈은 잘 차는데 못 차는데 난리를 치네. 짜증내고 미쳤어. 그래. 또 얘기들 이러다 보니까 여성들은 분노가 쌓여요. 그걸 뭐라 그래요? 화병. 그러다 보니까 딱 기운이 걸리다 보니까 가슴에 다 걸려. 흐름이 원활히 안 오라. 막 이렇게 있잖아요.
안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했어요? 결국에는 팔다리까지 기운이 전달이 돼, 안 돼?
안.
안 된다고. 그러다 보니까 냉할 수밖에 없지. 결국에는 이게 마음의 문제예요. 분노. 여성들은 그게 있어요. 이거 화병이라고 하는데 이게 쌓여요. 지워지질 않아.
말초신경이라고.
네, 맞추시면 안 돼.
남자들이 손발이 이렇게.
흑연자 각신이 말씀 잘 들으면 된다니까.
지금은 거꾸로 되어가지고 별일 없겠네.
반항하지 말라니까 각시한테. 네, 그러면 돼.
거꾸로 돼가지고 여성들 병날 일 없겠네.
그러면 돼. 경락이 이렇게 딱 끊기잖아요. 경락이 딱 끊기면요, 통증이 와요. 경락 흐름이 끊기면. 그래서 풍을 맞으면요, 전신 통증 때문에 미쳐버려요. 미쳐, 난리 아파서. 네? 통증이 오기 전에 뭐가 있냐면, 흐름이 원활하지 않기 때문에 뭐가 있어요? 가려워서 미쳐요. 가려움, 통증 이것 때문에 미치는 거예요.
이게 통을 말려가 다 놓여있으면 병원 안 가면 아무 소리 하지 말고 오라니까. 오기만 보고.
아니,
가서 어머 다행이네, 그나마 다행이네 그런 소리 하지 말라니까. 노인 사람 미쳐버렸는데 위험한 사람은 그 이백교 선생님이 그랬다는 거잖아.
산 증인 모시고 가야지.
노인인데 아따 자네는 원도 없겠네. 저뭐 사보자고 다 해놔서 원도 없겠네. 딱 인자한테 잡아 죽여버리고 싶어. <laughs> 오지나 말지.
성격도 보통이 아니고 그냥.
그렇게 풍을 맞았지. 풍을 뭐 소설을 이야기해.
그거 아시죠? 돌아가실 때는 이게 귀가 가장 먼저 나중에
나중에
음,
그런 거고, 귀에 콩팥기능과 관련 있는 거가 있죠.
떨어져.
그래서 반응한다는 거예요. 나중에 그래서 눈 감고 눈물도 흘리고 그래요. 자, 풍을 맞아서 이제 못 일어나. 하고 있었다. 이건 허증. 입을 다물어갖고 안 보이는 사람 실증.
음.
풍도 입을 안 다물고 목, 이게 안 벌리면은요, 마우스피스를 깨나. 못 보셨구만. 어떤 분들은 입을 벌려갖고 못 다물어. 왜 그런 사람이 있어. 근데 거기 가갖고 오메, 어찌다 자네가 데려붙는가 막 했싸면 이게 안 된다니까.
그러지 안 되지.
그냥 아무 소리 하지 말고 그냥 차라리 안 간 게 더 쪽팔리니까. 관리들 잘 하십시오. 막상 그런 일 벌어지잖아요. 지금까지 제가 본 사람들 중에 예외가 없어, 예외가 없어. 쪽팔려갖고 놈한테 안 만나려고 그래요. 근데 알지도 않은데 어떻게 알고도 병원 안 가? 몸에 자네가 없어. 내가 없어. 그러지 말아요. 안 간 게 나 도와준 거예요.
일어나 죽여보시오.
품 맞았다고 가지 말아요. 아, 누굽니까? 그 손주들이 이제 볼 나이시니까 그 애들 데리고 병원 가는 거 아닙니다. 아시죠? 애들 데리고 막 할머니 막 얼굴 보여준다고 데리고 가고 그러니까 하지 마라. 가장 위생이 안 좋은 데가 어디야?
음.
병원이다니까. 이렇게 그 데리고 가지 마라. 자, 주치는 급만경풍이라고 해요. 경풍, 놀래 경자. 경질 일으킨다 그죠? 얘기들. 응? 경질이는 경풍. 그냥 바로 그냥 떨어버려. 이게 왜 그러냐면, 애기들이 경질이라면 위험한 게 뭐냐면, 열이 급속도로 치고 올라오죠, 애들이. 꼬라지가 보통 아닌 놈들이 그런 거 한다니까. 근데 치고 올라와 버리니까 애들이 머리 열이 있죠. 열이 펄펄 끓으면서 떨어져 보잖아. 우리 몸에는 가장 그 세포가 거의 다 세포로 구성되어 있는 몸이죠. 근데 열에 가장 취약한 세포가 있어요. 그 중에 하나가 뇌세포예요.
그렇죠.
뇌세포하고 생식세포예요. 생식세포야. 그러니까 남자들은 정자를 건강하게 관리하려고 밖에 노출돼 있다니까. 아시죠, 다?
남자 불안은 폼을 달고 있는 게 아니에요. 체온 조절하는 기능이 있어요. 체온 조절하는 거예요. 여름에는 늘어져갖고 열을 배출할 그 시기 공간을 넓히고, 겨울에는 그 열을 배출시키면 안 되니까 오그라들고 이런단 말이에요. 이게 근데 한참 그 건강 근데 유행이 있었어요. 요새는 안 하죠. 반신욕이 한때 유행이었고 난리였어요. 반신욕하다 죽어본 사람도 많습니다. 술 찐탕 먹고 갖고 술 깬다고 반신욕 딱 하다가 그대로 죽어본 사람 많아요. 못 들었나?
뭐든
반신욕 위험합니다. 위험해. 그렇지 않아도 술 먹었는데 멀리 기운이 올라와 있는데 열까지 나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대로 객소리 못하고 죽어본 사람 많아요. 술 먹은 사람들. 남자들은 반신욕 하면 되겠어, 안 되겠어?
안 되겠죠?
날마다. 안 된다니까. 아기사 지금은 해도 되겠네. 우리 나이 때문에 안 끝나네. 젊은 사람들은 하면 안 돼요. 아기도 나이 들고 하니까. 파상풍. 파상풍 뭡니까?
상처.
네, 상처 입은데.
네, 바이러스.
이거 깨질 파자잖아요. 어디 찍히거나 이래서 생긴 상처, 중풍, 정간, 이거 간질입니다, 간질. 간질. 아기들 막 뒤집어지고 이런 게.
과하면서.
구안와사, 틀어지고 풍이에요, 풍 다. 창양 종독, 종기나 이런 데도 썼다, 이 말이야. 나력은 아시죠? 지적. 그 다음에 종기, 악창. 뱀에 물렸을 때 썼다는 거예요. 그래서 완고성 두통, 완고하다, 완고. 완고란 말이 뭐예요? 아, 저 사람 완고한 사람이요. 경직됐다는 얘기죠. 바닥에. 경직되면서 두통이 돼요. 그냥 풍습 비통. 풍습 습이 차가지고 관절하고 통증이 오는 거예요. 대개 우리 뭐 그 나이 먹어가면서 무릎 통증은 다 이 풍습 비통의 일종이겠죠. 비통은 뭐라고 했어요? 비라는 게 통하지 않아서 막혀서 생긴 통증을 비증이라고 했어요. 비증. 그러니까 이거 독이 있으니까 어때요? 너무 좋다 해서 과하게 먹지 말고, 과하게 먹지 말고. 소아만경이라는 것은 뭐냐면 애기들이 갑자기 발작이 한 게 아니라 평소에 얘가 늘어져갖고 늘락지같이 늘어져가지고 뭘 못하는 거예요. 늘어져갖고 얼굴도 색깔이 안 나고 음식도 젖도 안 먹고 매가리가 없이 그러는 거예요. 이게 만경이다. 이게 느린 만자예요. 되게. 느린 만자. 허리 아픈데 먹는다고 돼 있어요? 안 돼 있어요? 없어. 책에는 없어. 하여튼 누가 먹어갖고 치료가 돼갖고 효행을 봤으면 모를까. 그 사람한테 직접 들으라고. 우리는 또 공부하는 자리니까 일단 이게 옛날 어른들은 어떻게 정리하는지 보는 거예요. 근데 보시면 대개 이게 외용으로 많이 썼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외용으로 쓰려니까 외용으로 쓰는 방법이 뭐예요? 저놈을 어떻게든지 바르라니까 분말로는 못 바르잖아. 뭐에다 담갔을 거 아니에요. 담갔을 거 아니에요.
석유에다가
석유.
네?
석유.
석유.